아, 이번 그 우라마와 함께하는 제일 회 부산시 파크 골프 회장배 대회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면서 정말 이 파크 골프가 앞으로 노후에 정말 좋은 건강을 지키는 그런 운동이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. 정말 앞으로 부산시 파크골프 협회 회장배 대회가 전국적으로 확산되어서 좋은 대회로 자리매김할 것 같습니다. 어, 많은 분들 적극적으로 호응해 주시고 즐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아, 이번 그 우라마와 함께하는 제일 회 부산시 파크 골프 회장배 대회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면서 정말 이 파크 골프가 앞으로 노후에 정말 좋은 건강을 지키는 그런 운동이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. 정말 앞으로 부산시 파크골프 협회 회장배 대회가 전국적으로 확산되어서 좋은 대회로 자리매김할 것 같습니다. 어, 많은 분들 적극적으로 호응해 주시고 즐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.